남편이 하나라도 더 먹도록 챙기는 미려 씨. 사랑꾼 따로 없네요.
너무 좋아요, 진짜.
그런데 식사 중 틈틈이 물을 마시는 성윤 씨. 설마 여기에도 비염을 물리치는 비결이 있나요?
이것은 바로 작두콩차인데 남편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우려줘요.
아, 작두콩차? 비염 증상을 완화하는 성분이 풍부한 작두콩차까지. 김미려 씨의 비염 물리치는 비결 정말 끝이 없네요.
아, 이제 그거 해야지.
이건 마지막 게 남았지.
그렇지. 딱 그거까지 하면 딱.
마지막 비결이라는 그것의 정체. 에? 정체불명의 물건을 다짜고짜 남편 코에 끼우는데 어머, 이거 대체 뭐죠?
이게 바로 비염 치료기예요. 뭐 음식으로 아무리 막 해도 그게 뭐 완전히 이렇게 비염을 막 깔끔하게 낫게 해줄 수는 없으니까 좀 더 완화시키게끔 이런 치료기의 도움을 좀 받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알레르기 물질로 코점막이 붓는 비염은 점막이 부어 혈액순환이 안 되면 더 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때 저출력 광선으로 콧속을 따뜻하게 하면 혈액순환은 물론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이 저출력 광선은 600에서 약 1000 나노미터 정도의 파장을 가진 이 낮은 레벨의 광선인데요. 이 환부에 쐬게 되면 세포는 파괴하지 않으면서 적당한 열을 유도하기 때문에 점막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염증을 유발하는 히스타민과 같은 물질을 억제해 줄 수 있습니다.
확실히 보는 것 같아요. 전에 비염 약을 먹은 적이 있는데 약은 또 뭐 먹다 보면 또 부담도 되고 뭐
내성 생길까 봐.
그리고 좀 걱정 아닌 걱정도 되고. 근데 이거는 뭐 코막힘이라든가 뭐 재채기라든가 콧물이라든가 이렇게 확실히 많이 없어진 거를 제가 지금 느끼고 있어요.